안녕하세요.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 딸입니다. 오늘은 어, 좀 재밌는 프로젝트가 될 것 같고 괜찮은 프로젝트가 될 것 같은 프로젝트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요즘 보통 메타버스나 뭐 엔에프티 관련해서 프로젝트들이 나오면은 해당 메타버스에 대한 엔에프티를 이렇게 구매를 하고 이 엔에프티에 대한 소유권을 갖고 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서울이라는 도시가 있으면 뭐 이 서울에 대한 도시를 메타버스화해서 이 메타버스화 된 거를 어, 엔에프티로 구매하고 이 메타버스에 활용되는 것들을 활용할 수 있게 뭐 하는 프로젝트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소개시켜드릴 프로젝트는 이 사토시 섬이라는 곳을 어, 직접 엔에프티화해서 이 엔에프티를 판매를 하고 이 엔에프티를 구매하신 분들은 실제 사토시 섬의 어, 토지의 소유권을 갖게 되는 어, 프로젝트예요. 예를 들면은 이렇게 사토시 섬이 있고요. 이따가도 보여드릴 테지만 뭐 이런 사토시 섬을 이렇게 블록화하고 이거를 엔에프티로 엔에프티를 판매하고 이 엔에프티를 구매한 분들은 실제 사토시 섬의 땅의 소유주가 되고, 이 땅에서 또 추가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사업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실제 거주할 수 있는 주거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설치할 수 있도록 진행하는 프로젝트라서 어, 굉장히 좀 재미있는 프로젝트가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고요. 이 해당 프로젝트에 참여하려면 초기 비용이 조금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저도 뭐 섣불리 접근하기는 어렵지만 어, 그래도 구매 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 한 번 더 공유를 드리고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앞으로 이 사토시 섬 프로젝트가 잘 성공하게 된다면은 이런 유사한 프로젝트들이 더 많이 생겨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뭐 투자할 돈이 없더라도 해당 프로젝트에 관심을 갖는 거는 어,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어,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어, 나쁘진 않은 어, 방향인 것 같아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해당 프로젝트에 어떻게 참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다 확인하시고 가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은 우선은 홈페이지예요. 홈페이지 제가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꼭 방문하셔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메인 페이지에서 스크롤만 내리면 거의 모든 정보들을 잘 보실 수 있어요. 하지만 뭐 제가 다 보여드리지는 못할 거라서 여러분들이 꼭 페이지 들어가셔서 자세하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거 비디오도 같이 잠깐만 볼게요. 어, 실제 이렇게 생긴 어, 사토시 아일랜드고요. 해당 섬을 어, 쓰리디 렌더링 한 상태이고 이런 식으로 개발을 예, 예정이고, 뭐 좀 이따도 나오겠지만 뭐 이런 구역들을 엔에프티화해서 어, 실제로 판매를 하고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게 되면은 어, 이 땅에 대한 소유권을 어, 갖게 되는 어, 프로젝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면 위치는 남태평양에 있는 바투아누라는 지역에 있는 섬이고 호주, 피지, 그리고 뭐 뉴질랜드 이 사이에 있는 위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보시면 미국에서 열한 시간, 홍콩에서 아홉 시간, 어, 호주에서는 세 시간 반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고 우리나라에서 직항으로 가는 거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호주를 경유해서든 홍콩을 경유해서든 가면은 우리가 갈 수 있는 시간이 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렇게 어, 바투아누라는 곳이 있고요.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어, 이게 사토시 아일랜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 사토시 아일랜드는 지금 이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프로젝트 팀이 어, 매수를 한 땅이고 어, 이렇게 바투아누 총리가 사토시 섬 암호화 프로젝트 찬성한다라는 기사도 어, 이미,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바투아누 정부는 개인 암호섬인 사토시 아일랜드 커뮤니티 프로젝트에 대한 지원을 발표를 했고 이런 식으로 어, 바투아누 정부를 승인받아서 이렇게 어, 증서까지 받아놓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해당 기사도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어, 방문하셔서 해당 기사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섬 조금씩 더 들어가면은 이제 실제 진짜 이 모습이고요. 이런 식으로 어, 렌더링이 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프로젝트가 제일 재밌다고 느낀 점 중에 하나는 땅 관련 엔에프티들이 많이 있지만 이렇게 실제적으로 이 엔에프티 구매가 물리적 자산으로 연동되는 프로젝트가 몇 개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시행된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이렇게 땅을 소유하고 이거에 대한 엔에프티를 판매하는 프로젝트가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좀 앞으로 이런 프로젝트가 굉장히 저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성공하고 어떻게 발전해 가는지도 저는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프로젝트를 조금 더 여러분들이 좀 관심 가졌으면 좋겠고, 어, 저도 관심 가져서 어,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사토시 섬에 조금 더 정, 그래서 사토시 섬에 대한 정보 조금 더 보여드리면, 오스트레일리아와 피지 사이에 있는 열대 낙원 바투아노에 위치한 삼천이백만 평방피트의 개인 섬이고, 이 섬을 어, 사토시 아일랜드 홀딩스 리미티드가 어, 소유하고 있습니다. 네, 소유하고 있고, 여기에서 어, 목표는 어, 암호화폐 수도로 간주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사토시 아일랜드에서 암호경제 및 블록체인 기반 민주주의로 어, 발전할 수 있도록 키워나가겠다고 예, 되어 있네요. 그래서 나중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엔에프티의 소유자가 돼서 여러분들의 땅에서 뭐 휴양을 하러 가신다고 하신다면 뭐 여기에서 발생되는 뭐 세금이나 이런 것도 다 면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되게 재밌는 어, 요소 중에 하나 있는 거 하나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해당 프로젝트의 디자인과 개발을 하고 있는 어, 제임스 로우라는 어, 대표인데, 여기 링크드인 들어가면은 경력사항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건물 건축 디자인 전공하신 분으로 나와 있고, 경력들이 굉장히 화려하고 많고, 여기 뭐 보다 보시면은 어, 카이스트 교수로도 경력이 어, 되어 있어요. 어, 지금까지도 네, 경력이 되어 있어서 무시하지 못할 사항들이니까 여러분들도 링크드인 들어가 보셔서 직접 해당 프로젝트의 어, 대표가 어떤 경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는 이 엔에프티를 파는 것뿐만 아니라 그 엔에프티를 판매하고 실제 땅에서 어떤 식으로 생태계를 확장할 수 있는지 또 계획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보시는 게 이게 건축 모듈이거든요. 건축 모듈인데 이제 실제 집이나 뭐 레스토랑 아니면 다른 상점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모듈인데, 이런 것들을 또 구매해서 실제로 갖다 놓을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여기서 거주하거나 생활할 수도 있는 어, 모듈이고요. 이런 식으로 모듈을 결합해서 조금 더 크게, 조금 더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도 있고, 실제로 사토시 아일랜드가 크게 발전하게 된다면은 이런 식으로 모듈화된 어, 복합 시설이 어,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듈은 어, 오프사이트에서 제작된 다음에 조립을 위해 배송이 되고, 이 제작되는 거는 아마 중국에서 제작되는 걸로 알고 있고, 어, 트위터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이 모듈이 실제로 제작돼서 사토시 아일랜드로 보내는 첫 번째 모듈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제로 제작이 되고 있고 활용할 수 있는 어, 방안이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예상도인데, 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 되게 멋있게 잘 되어 있고, 실제로 이렇게 활용만 된다고 한다면은 음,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프로젝트는 어, 암호 수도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아까도 한 번 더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어, 바투아누에 위치해 있고, 이제 암호화폐 친화적인 법률을 어, 바투아누에서 보유하고 있다고 해요. 여기서 보면은 어, 블록체인 프로젝트, 거래소, 은행 또는 기타 암호 관련 비-, 비즈니스를 설정하려는 사람들을 위해 바-, 바누아투는 기업 또는 개인의 이익, 배당금 또는 소득에 대한 세금이 없습니다. 양도소득세, 원천징수세, 사망세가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 사토시 아일랜드를 통해서 이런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려는 회사나 개인이나 이런 뭐 양도소득세, 원천징수세 같은 이런 세금이 없기 때문에 더 많은 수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해당 섬에서는 어, 필요한 에너지는 어, 백 퍼센트 재생 가능한 방법을 통해서 어, 자체 생성된다고 하고, 그리고 아까 그 건물같이 생긴 거 보여드렸던 그 모듈은 어, 주변 환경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설계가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태양광 패널과 폐기물 관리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어, 기준 구조에 비해서 경관에 대한 방해가 훨씬 적다고 하네요. 그리고 사토시 섬 자체가 어, 바누아투 본토랑 짧은 거리에 있기 때문에 어, 전용 농지에서 일 년 내내 신선한 유기농 식품을 어, 제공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엔에프티 구매 자체가 실제 사토시 아일랜드의 어, 부동산을 구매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엔에프티에 대한 보안도 굉장히 잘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그래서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 보셔서 엔에프티 작품이 어떻게 보관될 예정인지 이런 것들, 고급 보안 기술들도 어떻게 있다라는 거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렇게 해서 사토시 아일랜드에 대해서 홈페이지를 보면서 같이 읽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러면 이 사토시 섬 엔에프티 작품 그리고 이런 토큰을 어디서 구매를 해야 되느냐라고 하면은 이 텐셋 지엠이 플랫폼에 지금 어, 상장 예정이 되어 있어서 여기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우선은 예약 판매 세부 정보들 같이 보면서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팔월 팔일에 티엘지엘 토큰 판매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팔월 십일에 미판매 토큰에 대해서 누구나 구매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 저는 이 팔월 십일을 한번 노려볼까 생각 중이고요. 그 다음에 팔월 십일일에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사토시 아일랜드 엔에프티 작품 판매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이것도 티지엘피 용으로 나오게 되고, 만약에 이때 다 판매가 되지 않으면 팔월 십사일에 어, 구매할 수 있도록, 누구든지 구매할 수 있도록 또 추가 물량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티지엘피가 뭐냐고 하시면은 이 텐셋에서 진행하고 있는 어, 구독 프로젝트예요. 구독 프로젝트고 어, 지금 새로운 구독자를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오천 개의 텐셋이 있으면 구독자의 어, 티지엘피의 구독자가 돼서 여러분들이 사전에 어, 사토시 토큰과 사토시 아일랜드를 어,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되고요. 지금 보시면 티지엘피 구독자가 어, 최대 만 명이 될 수 있고 지금은 팔천백오십사 명이 남아있고, 이게 얼마 전에도 만 명으로 꽉 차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구독을 하게 되면 일 년 동안 구독을 하게 되고 일 년 동안 텐셋이 어, 묶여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이 지난 분들이 생겨서 이제 자리가 어, 나게 된 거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새로운 구독자를 모으고 있어서 여러분들 오천 개 텐셋을 있으면 구독을 하실 수 있고, 구독하는 방법이 조금 어려우시, 어렵고 복잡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어, 이 크립토 스나이퍼님의 영상 중에 이 영상이 있는데 여기에 십사 분 삼십 초부터 시작되는 부분부터 보면은 티지엘피를 구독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나와 있고, 아니면은 텐셋 오카방이 있거든요. 오카방에 들어가셔서 어, 물어보시면은 조금 더 담당자분들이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여기 참여하셔서 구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채팅방은 비밀번호가 있거든요. 그 비밀번호는 텐셋이에요. 이건데 이것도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오픈 채팅방 참여하시려는 분들은 어, 참고하셔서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티지엘피를 구독하게 되면은 어, 이 사토시 섬에 대한 어, 토큰을 우선 구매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전 프로젝트들 보면은 어, 이 에프에이엠이도 제가 전 지난번에 영상으로도 만들어 드렸었는데 어, 최대 삼만 프로의 수익을 얻었고, 에버둠은 구천사백 퍼센트, 메타히어로는 만 육천 퍼센트, 그리고 칸가 익스체인지는 천팔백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났고, 이게 물론 최고점에 대한 뭐 수익률이겠지만 그래도 이 사전에 참여하셨던 분들은 거의 어, 손해는 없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정말, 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제가 말씀드렸던 게 구독할 때 오천 개 텐셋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지금 텐셋이 거의 사천 원 정도거든요. 천 원 정도에서 오천 개니까 한 이천만 원 정도의 초기 자금이 들어가는 거라서 저는 이런 자금이 없어서 어, 도전하지 못하지만 혹시라도 모두가 그 자산 상황이 다 다른 거니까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참여해보시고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제 조금 더 자세하게 이런 구매 일정들이 다시 나왔어요. 그래서 티지엘피 토큰이 팔월 팔일에 사십팔 시간 동안, 어, 진행되고 최대 천이백 달러의 비엔비만큼의 가치를 구매하실 수 있고, 이 사-, 사토시 아일랜드 토큰은 한 개당 일 점 이오 달러의 가격으로, 어, 판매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판매가 다 이루어지지 않으면 팔월 십일에 모든 사람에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이 구매는 최대 오백 달러만큼의 비엔비만큼의 가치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가격은 뭐 더 오르고 이런 건 없고 똑같은 가격이고요. 티지엘피를 구독을 하시면은 조금 더 미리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그리고 티지엘피를 통해서 모든 토큰이 다 판매가 되면은, 어, 이거는 판매가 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도, 어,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팔월 십일일에는 사천 개 엔에프티가 판매가 될 예정이고 칠십이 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이고 두 시간마다 백십일 개 엔에프티가 구매할 수 있도록 풀리게 되고, 이 가격은, 어, 천구백 달러부터 이천이백오십 달러까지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게 시간 단위로 금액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 어, 그래서 빨리 사면 살수록 아마 싸게 사실 수 있는, 어, 기회가 될 것 같고요. 팔월 십사일에는 음, 천 개의 엔에프티가 판매될 예정이고, 여기서는, 어, 텐셋 토큰을 통해서 구매가 가능하고 아직 가격은, 어, 발표 전입니다. 네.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사토시 아일랜드 토큰 세일과 그리고 사토시 아일랜드 엔에프티 작품이 어떻게 판매될 건지에 대해서 좀 공유를 드렸고요. 여기 홈페이지 가시면 조금 더 자세한 사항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가 보여드리지 못한 것들을 더 자세히 보시고 더 판단하는 시간이 가졌으면 좋겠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섣불리 추천드리기 어려웠던 것도 있어요. 어려웠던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런 실제로, 어, 엔에프티 작품이 부동산화되고 이 부동산에 대한 추가 수익 창출이 이루어지고 이런 것들을 보게 될 것 같아서 이런 프로젝트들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공부한 걸 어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드리고요. 어 추가로 또 사토시 아일랜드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잘 돼가고 있는지, 그리고 해당 프로젝트들과 비슷한 또 다른 프로젝트들이 있으면 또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으로도 정말 많은 내용을 다 담아드리지는 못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저도 정보들 더 찾아보고 댓글로 어, 남겨드리고 어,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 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